짜잔, 짜잔. 안녕. 안녕. 나는 건담이야. 나도 건담인데 너랑 나랑은 조금 다르게 생겼구나. 응, 맞아. 그런데 넌 여기 웬일이니? 어, 난 여기에 책을 읽으러 왔어. 정말이야? 나도 책 읽으러 왔는데. 그래? 그런데 내가 먼저 왔으니까 내가 먼저 책 읽을 거야. 아니야, 내가 먼저 책 읽을 거야. 내가 먼저 왔어. 그러면 전투다. 그러면 우리가 전투를 할 수밖에 없겠군. 얘들아! 응? 누구세요? 어, 나는 원래 책을 여러분에게 읽어주던 선생님이야. 그런데 너희 지금 책 먼저 읽, 읽겠다고 싸우고 있는 중이니? 아니, 제가 먼저 왔는데 얘가 책을 읽겠다잖아요. 그래서 지금 전투를 하려고 하는 중이었어요. 어, 그렇구나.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읽을 책은 두 권이거든? 응? 두 권이요? 응, 그래서 음, 선생님 생각에는 너가 한번 먼저 읽고 그다음 너가 읽는 게 어떨까? 넌 괜찮니? 동의해? 어, 난 괜찮아. 그럼 그렇게 하자. 그럼 나도 한 권 읽을 수 있고 너도 한 권 읽을 수 있고, 그렇지? <laughs> 음, 둘이 음, 허락해준다니. 그러면 우리 한 권씩 돌아가면서 읽어보기로 할게. 네, 알겠습니다. 아싸, 그러면 내가 먼저 읽는다. 음, 오늘 너가 읽을 책은 짜잔, 빨라양이야. 같이 한번 읽어볼, 아니, 같이는 아니고, 너가 한번 읽어봐. 네, 알겠습니다. 제가 아주 잘 읽어드릴게요. 자, 빨라양. 빨라양은 모든 일을 항상 서두르면서 빨리 해치웠어요. 그처럼 서두르다 보니 조심성이 없을 수밖에요. 그릇을 다 깨버렸네. 이불을 갤 때도 얼마나 빨리 개는지 몰라요. 그러니 잠자리가 더 엉망진창이 되지요. 이불을 갰는데도 갠 것 같지가 않네. 이를 닦을 때는 치약을 얼마나 빨리 짜는지 몰라요. 그러니 치약이 사방으로 날아가지요. 즉, 치약이 사방으로 튀었다는 뜻이에요. 와우.
어느 맑은 가을날 아침이었어요. 빨라양은 여느 때보다 더욱 빨리 일어나 잠자리를 정돈하고 머리를 빗었어요. 항상 그러듯 빨리, 조심성 없게 말이에요. 어디 갈 거지, 빨라양이? 빵으로 아침 식사를 했어요. 빨라양은 언제나 서두르기 때문에 빵을 제대로 굽지도 않고 먹었어요. 그녀는 회오리 바람처럼 쉥 집 밖으로 달려나갔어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문을 활짝 열어놓은 채 말이에요. 도둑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조심성이 없군. 일 분 뒤 집에서 삼 킬로미터나 달려온 빨라양은 갑자기 걸음을 멈추었어요. 우편 배달부 아저씨가 길을 막고 서 있었거든요. 배달해야 할 편지가 너무 많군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녀가 말했어요. 그리고 그 편지들을 재빨리 배달했지요. 빨라양이 우체부 아저씨, 우편 배달부 아저씨의 일을 도와주고 있네. 그렇지만 평소처럼 조심성이 없었어요. <laughs> 편지가 사방팔방으로 날아다니고 있네. 우편 배달부 아저씨는 매우 화가 났어요. 사실은 너무 화가 난 나머지 빨라양의 뒤를 쫓았지만 그녀는 벌써 멀리 다, 멀리 달아난 뒤였어요. 우편 배달부 아저씨가 빨라양을 잡지 못했어. 빨라양이 이번엔 힘새씨를 만났어요. 달걀이 잔뜩 든 그 광주리가 무거워 보이네요. 제가 집까지 들어드릴게요. 그녀가 말했어요. 그리고 힘새씨가 말할 기회도 주지 않고 빨라양은 재빨리 그 달걀을 그의 집에까지 옮겼어요. 잘 옮겼을까? 말할 필요도 없이 아주 조심성 없게 말이에요. <gasps> 달걀을 다 깨버렸네. 힘새씨는 달걀이 모조리 깨어진 것을 보고 화가 났어요. 사실 얼마나 화가 났던지 그도 빨라, 빨라양의 뒤를 쫓았어요. 하지만 그녀가 멀리 달아난 뒤였지요. 빨라양은 달리기가 아주 빠른가 봐. 그녀가 이제 동물원에 이르렀어요. 사육사 아저씨를 만나게 되었지요. 사자들 먹이를 주신다고 피곤하시겠어요. 제가 대신 먹이를 줄게요. 그녀가 말했어요. 그러고는 뭐라고 말하기도 전에 옥수수가 든 통을 들고 달려갔어요. 그리고 사자들에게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빨리 그리고 매우 조심성 없게 먹이를 주었지요. 사자는 옥수수를 싫어해요.
하지만 문이 열려있는 것은 무척 좋아하지요. 빨라양이 사자 밥을 주고 문을 안 잠궜나 보다. 이리하여 어느 화창한 가을날 아침 빨라양은 매우 화가 난 우편 배달부 아저씨와 힘새씨, 겁에 질린 동물원 사육사, 그리고 굶주린 사자 두 마리에게 포위되고 말았어요. 포위란 거는 다 둘러싸여가지고 어디로 도망칠 수 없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과연 그녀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녀는 어떻게 됐을까? 살아남았을까? 맞아요. 빨라양은 재빨리 혼잣말로 중얼거렸어요. 가능한 빨리 여기를 빠져나가야 돼. 그리고 자, 빠져나갔을까? 가능한 조심조심. 아, 이제 빨라양은 조심해서 이제 빨라양은 조심조심 해가지고 모든 일을 처리할 수 있겠는걸? 짜잔! 짜잔! 빨라양은 정말 재밌는 친구야. 자, 오늘 내가 읽은 것은 여기 빨라양이네. 그러고 보니 지난번에 내가 들었던 바빠양과 빨라양은 성격이 조금 비슷한 것 같아. 하지만 바빠양은 되게 꼼꼼하고 집도 깨끗하게 청소했지만 너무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병이 났는데, 빨라양은 달리기도 빠르고 일도 되게 되게 빨리 하지만 다 조심성 없게 해서 일을 망치는 그런 사람이네. 자, 그러면 건담! 빠바밤. 어, 다음 내가 읽을 책은 정돈양이야. 어, 바빠양도 정돈을 잘했는데 빨라양은 조심성이 없어가지고 다 일을 망쳤는데 정돈양은 얼마나 잘할까 궁금한데 어서 빨리 읽어봐야겠다.